가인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칠 절에 있는 대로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자기의 직업을 따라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왜 그런가? 칠 절에 있는 대로 선을 행하면, 이런 단서를 볼 때에 아, 가인은 선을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이었다. 제사를 전심으로 드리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을 하지 못했다. 우리가 요즘 쓰는 말대로 일상성의 영성을 갖지 못한 사람이었다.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수는 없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람을, 사람을 보시는 거예요. 사람의 전인격적인 순종을 받으시는 것이고 우리의 일생을 결산하시고 셈하는 것이죠. 우리의 큰 착각과 오해는 우리가 가진 무엇으로 하나님의 환심을 살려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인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모자라서 채워드리는 게 아니라니. 하나님은 없는 것을 받지도 않으시고 다 주신 것 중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라는 것을 확인하고 보시는 것이죠. 십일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 돈을 쳐다보면 십일조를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써도 써도 모자라요. 백만 원 받은 사람도 모자라고 억대 연봉자도 그 사람 돈 없다 그럽니다. 돈 모자란다 그래요. 그러나 십일조를 하고 물질을 드리는 사람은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필은 왜 십분의 일일까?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하필은 왜 십분의 일일까? 또 우리 교회를 섬기는 사람은 십일조만 하는 게 아니고 감사헌금도 하고 절기헌금도 하고 또 여러 각종 헌금을 해요. 그러면 그것이 소득에 얼마가 될까? 아무리 안 돼도 삼십 퍼센트는 될 거란 말이에요. 백만 원이 내 소득이라 그러면은 삼십만 원 이상은, 최소한 삼십만 원 정도는 헌금으로 나갈, 그것만 나갑니까?
또 이웃을 돌아보고 심방 가고 구제하고 또 아유 예배 안 나오는데 어떻게 밥이라도 한 그릇 먹자 하면서 하고 커피 사주고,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주의 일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선행하고 이런 걸 다 치면은 우리의 소득에서 몇 퍼센트가 나가는 거예요. 그걸 해보면은 아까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 나 이렇게 가지고 못 산다 싶은데 사라지는 거죠. 사라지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먹을 것 입을 것도 주시고, 예. 그래서 우리가 구약시대 때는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잖아요. 제물이 재산이니까 농사하는 사람은 그 농사의 결실이 재산이고 목축하는 사람은 가축이 재산인데 아벨은 첫 새끼를 드리고 기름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예. 뒤에 지금 창세기지만은 출애굽 이후의 율법을 보면은 제물 중에서 가장 값진 것을 뭘로 보느냐? 기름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뭐 소고기, 돼지고기 기름을 누가 먹냐 싶지만은 구약시대 때는 생각이 좀 달랐나 봐요. 기름이 가장 값진 것이다. 기름은 사람이 못 먹게 했어요. 구약의 제사법도 레위기에 보면은 기름은 다 쏟도록 돼 있지 기름과 피는 못 먹도록 돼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야 되는 것. 첫 열매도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야 되는 것. 첫 새끼 아벨은 제물을 갖고 왔는데 첫 새끼와 기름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런데 가인은 그런 말이 없어요. 소산물을 가져왔다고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단서, 또 네가 선을 행하면 이런 말을 봤을 때 똑같은 부모 아래서 자라났는데 아담이 하와가 처음으로 나니 가인과 아벨이고, 그 구약 시대로 봤을 때 큰아들 장남에 대한 애정이 보통 남다른 것이 아닌데 어찌하여 큰아들이 작은 아들보다 이렇게 신앙과 믿음이 떨어지냐고요. 애정과 정성은 더 많이 받았을 텐데 더 많이 감사해야 될 자가 더 많이 감사하는 게 아니라 더 믿음이 떨어진단 말이죠. 이것이 가인에게서 보는 거예요. 자존심만 세면은 곤란한 거예요. 성질만 부리면 곤란하다는 이야기예요. 그 내용이 알차야 되는데 내가 큰아들인데 왜 내, 나는 기뻐하지 않습니까? 내가 큰아들인데 기분 나쁘게 왜 내 재물은 안 받습니까? 자존심만 세고 성질만 내면 안 되는 거예요. 즉 가인이 그 모습인 거예요. 왜 내 재산을 안 받습니까? 화가 나는데 견딜 수가 없으니까 안색이 변하는 거예요.
어쩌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좋은 말로 다독거리는데 아벨, 가인은 듣질 않았어요. 죄가 너를 원하나, 죄가 네 문 앞에서 어떻게든 열고 들어가려고 하지만은 너는 죄를 다스리라 그랬는데 못 다스리고, 팔 절에 보니까 가인이 그의 아부 아벨에게 말하고 돼 있어요. 뭔 말을 했는지는 없는데 각주 일 번에 보니까 고대 역본들에 의하면은 우리가 들로 나가자 써 있어요. 밑에 성경에 각주 일 번이 이렇게 돼가지고 무슨 말이에요? 제사가 열납이 안 되고 몹시 기분 나쁘고 불쾌하고 어디 분풀이 할 데는 없고, 어떻게 하나님이 제, 제물을 두 개 중에 하나만 받아야 된다는 법이 어디 있어요? 두 사람 다 합당하면 두 사람 다 받는 것이고, 세 사람이 합당하면 세 사람 다 받는 것이, 너 때문에 내 재물이 열납이 안 됐다. 너 때문에 내가 사랑을 못 받는다. 너 때문에 내가 불행해졌다. 너 때문에 이래 됐다. 이것이 이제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들로 나가자. 말은 좋은 말로, 우리로 말하면 커피 한잔 하자. 우리로 말하면 밥 한 그릇 먹자. 불러내가지고 들에 나가서 아무도 없을 때 쳐 죽였단 말이에요. 이것이 가인의 죄예요. 하나님이 묻잖아요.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아담에게 물었듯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가인에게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런데 아담은, 첫사람 아담은 말했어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죄가 확대 재생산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문명이 발달할수록, 사람이 더 잘 살게 될수록, 뭔가 더 될수록 죄가 계속 확산되는데 그것이 더 나쁘게 확산되어 가는 거예요. 인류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간의 악함은 더 커지는 거예요. 전쟁은 더 끔찍해지는 거예요. 예, 제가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러니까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몰라서 묻는 게 아닌데. 아벨의 직업이 뭐예요? 아벨의 직업이 목축하는 자잖아요. 그걸 빗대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내 동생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내 동생의 목자입니까? 너무나 뻔뻔한 사람이에요. 언제부터 나한테 동생 돌보라고 그랬습니까? 제물은 아벨의 제물을 받고 이뻐하는 거는 아벨을 이뻐하더니 왜 나한테 와서 내 동생 어디 있냐고 묻습니까?
하나님이 몰라서 묻는 게 아닌데 이 뻔뻔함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네가 무엇을 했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성경에 보면 아벨의 말은 한마디도 안 나와요. 아벨의 말은 한, 정말 아벨의 뜻이 뭔지 이런 뜻이거든요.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그 인생이 말 한마디 남긴 것 없이 왔다가 사라졌어요. 그것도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둘째 아들이 말이죠. 그것도 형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 한마디 남기지 못하고 사라져갔어요. 형님이 보자 하니까 형님 웬일이요 하고 나갔다가 그 길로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도 히브리서에 가면 아벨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어요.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아벨의 억울함을 갚아주시는 거죠. 아벨이 세상에서 자기의 억울함을 말할 데가 없이 죽었어요. 다친 것도 아니고 들에 나가서 그냥 형제의 죽임을 당했으니까 어디 억울하다고 말 한마디 못 남기고 죽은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한테 억울함을 호소할 데가 없으니까 나는 죽었지만 내가 흘린 피가 하늘을 향하여 호소한다는 거예요. 하늘이 뭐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피가, 내가 흘린 피가 나 억울한 죽음을 당했어요 라고 호소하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고 가인을 찾아온 거예요. 예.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텐데 성경은 말해요. 유다서에 가면 가인의 길에 대해서 엄중 경고하고 있어요. 가인의 길과 아벨의 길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유혹자가 많고 죄가 정말 우리의 문 앞에 엎드리고 있어요. 하루에도 우리의 생각 중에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틈타는지 모르고 우리의 말로 인해서 내가 왜 이런 소리를 했지? 말로 인해서 사람을 실족해 하고 그런 일도 많아요. 우리는 정말 불완전한 인생들이고 죄 가운데 떨어진 인생들이에요. 제단 불에 묶어두는 수밖에 없어요. 어, 저는 어제도 보니까 저는 교회 여기 살잖아요. 교회에 오시면은 한 번씩 사택에 와서 들여다보고 가요. 있으면 커피 한 잔도 하시고 가시고 또 그러세요.
낮에 기도하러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들려요. 기도 소리도 들리고 찬송 소리도 들리고 소리만 들으면 이제 누군지 아는 거예요. 성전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자기를 재단 묶어놓는 거예요. 예배도 귀하고 시간 시간 나와서 모든 공예배에 참여하는 거 당연히 귀하죠. 그러나 예배 시간 아니어도 낮에 일하다가 또 뭐 어디 지나가다가 아니면은 시간을 내 가지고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또 성전을 돌아보고 교회 주변도 돌아보고 이 땅이라도 밟고 <laughs> 풀이라도 한 포기 뽑아주고 그렇게 해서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가 가인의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방법이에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좋은 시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죄가 우리의 문 앞에서 늘 엎드리면서 틈을 타기를 엿보지만은 우리에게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